하기에 저희 민주노총은 작년과 올해 걸쳐서 열악한 휴게실의 실태를 폭로하는 증언대회를 진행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행령에 저희들의 요구가 반영되기 위해서 민주노총의 요구를 전달하는 투쟁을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발표된 시행령안, 이 산업법의 취지에 너무 훼손시키고 있고 그리고 너무나도 후퇴하는 기준이었습니다. 특히 전사업장 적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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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좁아서 쉴 수 없다. 1인당 단위면적 기준 규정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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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죄송합니다. 세 번 반복.
법제화까지 된 이유를 다시 한번 돌아봐야 됩니다. 청소노동자가 화장실에서 식사를 하고 지하 구석진 곳에서 과로로 숨져나가는 현실이 우리의 현실이었습니다. 선진국으로 이미 우리 사회가 나섰다라고 자화자찬하고 있지만 우리의 현실은 비참했습니다. 그래서 법을 제정했습니다. 하청노동자, 외주노동자까지 휴게실에서 온전하게 쉴 권리를 원청이 책임져라. 8월 18일 법을 시행하라고 함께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정부의 시행령 내용은 참담합니다. 저 뒤에 들고 있는 1.8평 규모의 50명이 빼곡빼곡 앉아도 가둬져도 법으로는 처벌받지 않습니다. 더 나아가서 20인 이하 사업장은 제외됩니다. 심각한 것은 휴게실은 노동자, 권리받지 못한 노동자들이 사용하는 공간입니다. 그런데 이 휴게실을 설치하는 과정에 이 노동자들의 참여는 어느 곳에서도 보장받지 못하고 있습니다.